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상에서 원어민들이 정말 자주 쓰는 다섯 가지 영어 표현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이번 표현들은 모두 매일 대화에 쓸 수 있는 실전 표현들이며 단순히 뜻만 외우는 게 아니라 예문과 실제 상황까지 함께 익히면 영어 회화 실력이 한 단계 확 올라갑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재밌게 배워볼까요? 첫 번째 표현입니다. It won't kill you to. 이 표현은 상대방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두고 좀 해도 괜찮잖아. 그거 한다고 안 죽어라는 장난스럽고 가벼운 핀잔을 줄 때 사용합니다. Come on, it won't kill you to say sorry. 야, 미안하다고 좀 해봐. 그거 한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. 청소하기 싫다고 떼쓰는 조카에게 제가 영어로 말했죠. Hey, it won't kill you to clean your room. 그러더니 삐죽대며 결국 청소하더라고요. 두 번째 표현은 don't forget to입니다. 매우 자주 쓰이는 필수 표현입니다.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꼭 상기시켜 줄 때 잊지 마세요라는 말 대신 자연스럽게 사용하세요. Don't forget to bring your homework tomorrow. 숙제 꼭 내일 가져와야 해. 학원 수업 후에 숙제를 내주고 항상 마지막에 이 말로 마무리해요. Don't forget to check the vocabulary list. 학생들이 이 표현은 진짜 머리에 박혔어요 라고 하더라고요. 세 번째로 how do you like 입니다. 이 표현은 경험한 것에 대한 의견이나 느낌을 물을 때 사용합니다. Do you like? 보다는 더 고급스럽고 회화다운 느낌을 줘요. How do you like your new job? 새로운 직장은 어때? 새로 이사온 학생에게 전주 생활은 어때? 하고 묻고 싶었을 때 How do you like living in Jeonju? 정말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어요. 네 번째 표현은 come down with입니다. Catch a cold과 유사하지만 조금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표현이에요. 특히 증상이 나타날 무렵에 많이 사용합니다. I think I'm coming down with a cold. 감기에 걸리려는 것 같아. 한 학생이 수업 중 계속 재채기를 하길래 감기야? 물었더니 Yeah, I think I'm coming down with something. 정확한 표현을 써서 감탄했답니다. 다섯 번째로 drop by입니다. 친구 집, 사무실, 가게 등 어딘가에 짧게 들를 때 쓰는 표현입니다. 공식적이지 않고 캐주얼한 방문에 딱 어울려요. Feel free to drop by my office anytime. 언제든 내 사무실에 들러도 좋아. 퇴근길에 학원 근처 지나가다가 원어민 선생님께 인사하러 들른 적 있어요. 그때 선생님이 활짝 웃으며 Hey, thanks for dropping by. 기분이 정말 좋아졌답니다. 오늘의 표현 요약. It won't kill you to 한다고 죽는 거 아니야. Don't forget to 하는 거 잊지 마. How do you like? 은 어때? Come down with the 걸리다. Drop by 잠깐 들르다. 이 다섯 가지 표현은 실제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생활 영어입니다. 영화, 드라마, 외국인 친구와 대화할 때 한 번이라도 꼭 들리는 표현들이죠. 오늘 하루 이 중 한 표현이라도 직접 말로 해보세요. 입에 붙는 순간 영어 실력은 한층 더 성장합니다.